어,
가족보다도 더 가족이어야 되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아무한테나 맡기지 않죠.
어,
이건 어떤 대통령이건 다 그렇게 해왔던 일입니다.
절대로 아무한테는 못 맡기네요. 다 그렇게 했네요.
네, 저 아무한테나 맡길 수 없는 <laughs> 김현지가 제일 적임자죠.
어.
그리고 그 이전에 이제 김남준 지금 현 대변인인, 네네, 적임자죠.
어. 아하, 대변인.
그 두 분이 이제 그 성남 시장 시절부터 그때부터 이제 함께 해왔던 정치적 동반자, 이제 관우, 장비, 뭐 조자룡 이런 사람들이거든요.
그때부터 아는 거죠? 어, 음. <laughs> 어,
그러냐면 이건 약간 정치적인 의도가 있는 논란 키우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드는데, 김현지 실장이 여성이라는 이유만으로 이게 뭔가 좀 음모론을 만들고 과거 김건희 주변에 뭔가 그런 비서실세랑 뭔가 이렇게 이미지를 만들어가기가 딱 좋은 성별이잖아요.
음, 음, 음. 아, 음, 음, 음. 아, 아. 음.
그리고 저도 이제 김현지 비서관을 너무 잘하는 기자 중에 한 명이지만 그분이 그런 걸 회피할 분도 아니에요.
아, 그래요?
근데 그 김현지 비서관이 그 당시에 이제 보좌관이죠. 사실 좀 드러나 있지 않은 그런 좀 보좌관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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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분의 일하는 스타일을 보면 그림자라는 말이 정말 떠오릅니다.
음.
근데 지금 언론들은 이제 그림자 실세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어, 그래요?
실세라는 표현은 전혀 적당하지 않고, 예, 저는 오랫동안 봤으니까 그림자는 맞아요.
아, 실세가 아니다. 어, 어, 그림자는 맞아요.
네, 그림자 비서관입니다, 정말.
어, 어, 어,
근데 실세는 아니에요. 이재명 대표의 딱 그 어떤 지시 하에서만 움직이고, 그리고 그 위에 또 한 명의 선배가 더 있어요.
음, 어, 음,
그림자 선배, 김남준 대표.
어. 아, 김남준?
<laughs> 그러니까 그 뭐랄까 이제 제가 느끼기로는 그 이제 그 조직 안에서의 질서라는 게 있지 않겠습니까?
<laughs> 음, 네. 음, 네네.
어느 조직이든 선배 후배가 있고, 김남준 선배가 당연히 김현지를 통제하는 사람이고 그렇습니다.
어, 어, 음. 어, 그래요? 어, 아, 비서 라인에서.
예, 왜냐하면 제가 이제 대화를 해보면 알잖아요.
음, 음, 음,
네네. 제가 아는 김현지 비서관으로부터는 저는 전혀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없었고.
어.